씨엠비 빛고을 매거진, 더 이상 물러날 곳은 없다. 광주의 전사들이여, 드래곤을 점령하라. 광주 에프씨여라. <laughs> 여러분, 노래 연습 좀 할게요. 이쁘게 봐주세요. 자, 파울로입니다. 슈팅! 여기 살짝 벗어나고 마네요. 이훈재 선수가 막았어요. 아, 야, 아쉬워. 어? 야, 저 파울로 잘 막아. 아이, 깜짝 놀랐다고. 깜짝 놀랐다고. 남준재 선수의 공격인데요. 자, 오른쪽 측면에 공격 이어집니다. 자, 크로스 갖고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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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주에프씨 어디다 패스를 하는 거예요 지금. 슈팅! 다행입니다. 살짝 벗어났네요. 안녕하세요. 제가 광양의 루니에요. 괜찮아, 괜찮아. 저 정도면 막을 수 있어. 냅둬버려, 냅둬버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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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우리 또 티비 나왔다고. 어디, 어디? 저쪽에 티비 나오고 있잖아. 내가 이쁜가 보지. 나를 보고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주황 파울로예요. 파울로, 여자들이 나를 보고 좋아하는 거라니까. 나는 이승기니까. 홍성 얼른 들어와. 어? 승기 형, 내 편도 왔어. 봉수마 오늘 꼭 한 골 넣어야 돼. 오늘 꼭 한 골 넣어야 된다고. 기동이 형 걱정 마. 걱정 말라고. 아빠, 제가 김동섭이에요. 잘생겼죠? 위원님 오늘 이길까요? 상훈아, 너무 걱정하지 마. 자, 이어지는 공격인데요. 하지만 요게 요게 파울이네요. 파울로 선수가. 아, 이게 왜 파울이냐고요. 파울 아니라고요. 파울 맞다니까. 파울 맞아. 어? 자, 크로스 갑니다. 센터인데요. 높게 뜬볼 헤딩 들어갑니다. 코니의 선제골. 울고 싶어라. 코니, 네가 한 골 해주는구나. 자, 이어지는 공격입니다. 아이고, 다리가 짧았네요. 임선영 선수. 그러니까 축구선수도 이왕이면 롱다리가 있으면 좋잖아요. 다리가 길어야 된다고요. 자, 이어지는 이승기 선수의 슈팅! 여기에 벗어납니다. 아, 아쉬워. 내가 누나들의 로망스인데. 오빠, 오빠 여기 한번 봐주세요. 유피디님 많이 좀 잡아주세요. 자, 이어지는 파울로인데요. 여기 뒤로 가다가 뒤로 가다가 여기 다리를 걸었어요. 살짝 걸었네요. 파울로 선수. <laughs> 아유, 예, 잘못이 아니라고는 합니다만은. 예, 팀장님 다시 한번 봐주세요. 이게 반칙인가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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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발로 걸었긴 걸었어요. 반칙 맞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죠. 예, 이런 거 다시 한번 봐야 됩니다. 뒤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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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다리를 <laughs> 걸었어요. 아이, 다시 봐도 너무나도 재밌는 장면. 정말 파울로가요, 파울로가요. 이 그 개그맨 시험을 보줬다 그런 느낌이에요. 파울로의 반칙. 하지만 파울로 선수 화이팅입니다. 파울로, 나랑 개그맨 시험 보러 가자. 코도 좀 작고 말이야. 어? 어머 어머 어머, 나 티비 나왔어. 티비 나오면 안 되는데. 야, 우리 지금 티비 나오고 있다고. 티비 나오고 있다고. 에? 어디 어디? 어디? 안 보이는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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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소마, 내 팬들 많이 왔으니까 잘해야 돼. 제 팬들도 많이 왔다고요.
동섭아 잠깐 이리 와봐. 조금 전에 그게 반칙이라는 거야. 반칙이 아닌 것 같은데, 어? 왜 이런지 모르겠어. 파울로 슈팅! 벗어납니다. 파울로 선수. 아, 아쉽다, 아쉬워. 오늘 선발 출장했는데. 자, 이어지는 공격입니다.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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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아쉽게 빗나가네요. 김동섭 선수. 수범아, 미안해. 오늘 안 풀린다, 안 풀려. 어? 동섭이 형 꼭 한 골 넣어주세요. 다음에 꼭 넣어주시면 되잖아요. 예? 자, 이어지는 이운재 선수의 골킥입니다. 높게 간 거, 높게 간 거. 요게, 요게, 요게 옵사이드에 걸렸네요. 아, 이게 왜 옵사이드냐고요? 옵사이드 맞다고요. 윤피디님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이운재 이 선수가 이 골킥을 차줬는데 요게, 요게, 요게요. 이 다리 한 발자국 차이로 이거 옵사이드 맞습니다. 맞고요. 요거, 요게, 요게, 요게 드래곤즈가 점점 심하게 태클을 걸고 있어요. 아, 이거는 옐로우 카드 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 진짜. 어? 예? 파울로 선수의 공격입니다. 어? 자, 슈팅! 요게 살짝 벗어납니다. 정말 아쉬워요, 파울로 선수. 예, 오늘 왜 이렇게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어, 파울로가 조심해야겠어. 쟤 무서운 애야. 어? 자, 김동섭 슈팅! 반칙, 반칙, 반칙. 요거는 핸드렁, 핸드볼 파울이죠. 페널티킥입니다. 페널티킥. 엄마, 나 한 건 했어, 한 건 했다고. 감독님, 제가 드디어 하나 해냈어요. 예? 승기야, 이번에 골 넣고 이 파울로 보고 차려. 파울로, 파울로. 자, 파울로가 페널티킥 주자입니다. 슈팅! 요게 걸리고 마네요. 정말 울고 싶어라. 감독님 미안해요. 예? 다시 한번 공격 이어집니다. 오른쪽 측면 유동민 선수도 페널박스 안에서 슈팅! 요걸 갖다가 요걸 갖다가 요걸 갖다가 걸리고 말았습니다. 이운재 선수 선방입니다. 아, 정말 이운재 선수 미워요. 정말 미워요. 다행이다. 십 년 감수했잖아. 어? 자, 이어지는 공격입니다. 레이나 크로스하고 남준재 들어갔습니다. 정말 아쉽고요. 아쉬워요. 코도 막히고 귀도 막히고, 그죠? 아, 이제 우리가 이긴 것 같아. 아, 또 진 거야. 정말 서럽다, 서러워. 씨엠비 빛고을 매거진 이번 경기는 졌습니다만 다음 경기에 희망을 걸어봅니다. Thank you.